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중고차팩토리 정진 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전국에 딱 한 대 있는 매물입니다. BMW 5 시리즈 G-body 중에서 신형에 가까운 모델 중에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는, 순정 베이지 시트가 들어있는 단 한 대의 차량, 지금부터 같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영상에 보이는 이 차량입니다. 2020년형 2020년 1월에 등록된 5 시리즈 G-body 520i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57,000km대 주행하고 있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1인 신조 차량, 완전 무사고, 용도 변경 특별 이력 없고요. 유인누수 당연히 없고요. 상태 정말 그만큼 그레이트하고 깔끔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증 연장이 들어가 있어요. 2025년 1월 29일까지 20년 전자기입판 당연하게 들어가 있고요. 실내가 베이지, 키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BMW LED 레이저 라이트, 네. 보면 헤드라이트도 데카 하나 없이 너무나 깔끔한 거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뭐 kidney 그릴 당연하게도 뭐 벗겨지거나 이런 거 없이 너무나 깔끔하고요. 지금 영상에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다크 그레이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크 그레이 컬러고요. 57,000km 장점 또 말씀드리자면은 보통 타이어는 교환 주기가 35,000에서 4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휠도 지금 보면 기스 거의 없고 피렐리 타이어 거의 새 타이어나 마찬가지인 잔여량 한 7, 80% 남아있는 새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보게 되면은 윈드스크린도 돌빵 하나 없이 깔끔하고 사이드 미러 또한 깨끗하고 측면을 보게 되면 역시나 이런 깔끔한 라인들, 캐릭터 라인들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후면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실게요. 후면을 보게 됐을 때 진짜 상태 너무 괜찮고요. 후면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이거 한 90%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될 만큼 깨끗합니다. 잔여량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후면입니다. 후면 모습 보면 샤크 안테나부터 쭉 내려왔을 때 스미스 클럽 고가 틴팅이죠. 그리고 깨끗한 테일 램프와 520i 엠블럼, 레터링들, 하단 듀얼 머플러까지도 너무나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보게 되면은 당연하게도 파워 트렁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있고 그 공간은 충분히 골프백 2개 세로로 2개 혹은 3개까지도 잘 넣으면 들어갈 수 있는 정말 큰 공간 나와가 있습니다. 이 차는 520i 디젤 싫으신 분들에게 선택권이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실내 진짜 기가 막힙니다. 관리 상태도 끝장나고 실내 한번 2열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 도어 오픈. 짜잔. 순정 베이지 컬러, 순정 베이지 시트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 지금 보게 되면은 뒷자리에는 보이신 것처럼 방석을 넣고 사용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그 시트에 뭐 오염도나 이런 게 정말 없을 만큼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에서는 열선 3단 지원하면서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지금 분위기가 확실히 베이지는 이 인테리어 맛이 정말 너무 예쁘죠? 네, ambient 발광량이랑 정말 조화롭게, 보라색 조화롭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너무 깨끗합니다. 정말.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너무나 깨끗하고 틴팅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감상하시죠. <laughs> 자, 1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1열 탑승한 모습입니다. 우선 썬루프, 세이프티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당연하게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열리는 걸 보면은 짜라잔, 너무나 잘 열리죠. 네, 그리고 실내 컨디션이 지금 여기 보조석 같은 경우는 생활감이 확실히 관리를 잘 하셨어요. 1열 운전석도 마찬가지지만 보조석도 너무나 잘 하셨고, 대시보드 상태면 뭐며 <laughs> 자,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상단부터 보게 되면은 순정 BMW 블랙박스, 그다음 룸미러, 그리고 HUD 헤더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시인성 굉장히 좋습니다. 대시보드 가죽의 상태도 굉장히 굉장히 양호하고요. 자, 전자계기판 20년 신형 계기판이죠. 계기판 들어가 있고 현재 주행거리는 57,533km인 거, 네, 확인되실 겁니다. 자, 도어 트림 쪽으로 보게 되면은 메모리 시트 운전석에서 2단을 지원하면서 오토 윈도우 그리고 오토 라이트 기능들, 그리고 좌측으로는 파워 핸들과 네, 지원을 하면서요. 자, 핸들 라인 봤을 때도 가죽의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면서 반자율 모드, smart cruise control 지원하면서 핸들 열선, 우측으로는 아시다시피 블루투스 핸즈프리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12.3인치 멀티미디어를 지원하면서요. 자, 여기서 리버스를 넣게 되면은 깨끗한 후방 카메라와 이제 BMW 특유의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공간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부분들, 그리고 앞뒤 전방 굉장히 광활한 보조 센서들이 지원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모션 센서를 지원하면서 풀 오토 공조 시스템 듀얼로 들어가 있고, 하단으로는 무선 충전, 그리고 두 가지 컵 홀더, 그리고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에코 프로 모드 등등을 설정할 수 있는 모드들, 파킹 센서, EPB, auto hold, 그리고 DIS 컨트롤러, 그리고 전자기어봉이 이렇게 들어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auto and stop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실내 분위기나 감성, 그리고 깨끗함, 네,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 너무나 깨끗하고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 그리고 완전 무사고 보증 연장이 25년 1월 29일까지 되어 있는 20년 신형 계기판이 들어가 있는 20년형 520i였습니다.
굉장히 상태 좋고 또 이제 전국에 이거 단 한 대 있습니다. 베이지 인테리어 시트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3,690만 원입니다. 520i 출력이 약하냐? 아니요. 인터넷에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출력 토크 충분히 원하시는 만큼 뽑아주는 차량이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호 연락을 주시면 조금 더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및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더 좋은 차량, 더 좋은 가격 소개해드리는 중고차 팩토리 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